지난 시간의 과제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교과서 28쪽에 스스로 해결하기를 선생님이 과제로 냈는데요. 4번, 5번, 6번은 못 푼 친구들이 있어서 선생님이 풀이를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4번 세수 4, 5, 6 중에서 하나의 수에 3을 곱하여 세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였더니 180이 되었다. 3을 어느 수에 곱하였는지 구하시오. 자, 여러분 일단 4, 5, 6을 가지고 최소 공배수를 한번 먼저 구해볼게요. 4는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이 되고 5는 소수니까 그대로 6은 2 곱하기 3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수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구해요? 공통인 소인수가 있으면 이렇게 있죠. 있으면 지수가 큰 걸 선택하고 공통인 소인수가 없으면 각각 모두 그대로 곱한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면 4 곱하기 3 곱하기 5 해서 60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세 수에다가 한 군데에 3을 곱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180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만약에 여기다가 3이 곱해져 있다라고 생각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지금 아까 전에 2의 제곱과 5에는 변함이 없고 3이 여기 생겼는데 3이 생겨도 여기에 공통인 소인수가 지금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공통인 소인수에서 지금 지수가 같기 때문에 이게 변함이 없습니다. 자, 따라서 그대로 최소 공배수 60이 나와버리고요. 만약에 지금 여기에 지금 3을 곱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선생님이 이번에 여기다가 5에다가 곱했어요. 아, 5에다가 3을 곱하죠. 5에다가 곱했어요. 그래도 마찬가지 지수가 3의 1제곱이라는 게 변함이 없기 때문에 이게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또 이렇게 3이 나타나게 되고 최소 공배수의 변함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5가 아니라 이번에 6에다가 2 곱하기 3이라고 하는 6에다가 선생님이 3을 한번 곱해볼게요. 원래 2 곱하기 3이란 6이 있었는데 거기다 3을 곱하면요. 얘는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이 세 숫자들을 갖고 지금 최소 공배수를 비교하고 있는데 지금 3의 제곱이 그대로 여기 오게 됩니다. 3의 제곱이. 그러면 결국에는 최소 공배수는 얘가 아니라 2의 제곱인 4 곱하기 여기에서 온 3의 제곱 9 곱하기 5 해서 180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3을 어느 수에 곱해야 최소 공배수가 180이 될까? 라는 것에 대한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이 숫자에다가 3을 곱해야지 180이라는 최소 공배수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5번 다음 두 조건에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자, 내가 찾고 싶은 이 자연수는 18과 24로 모두 나누어 떨어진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떤 자연수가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18로 나눴어. 나눴으면 당연히 여기 몫이 생길 거고 나머지가 0이 된다는 얘기죠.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 자연수는 18 곱하기 어떤 몫이구나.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자연수는 24로도 나누어 떨어진대. 자, 이번에 이 몫을 가지고 나머지가 0입니다. 그러면 이 자연수는 24 곱하기 몫으로 표현이 되죠. 맞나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결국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아, 자연수는 18의 뭐예요? 배수. 이 자연수는 24의 배수. 내가 찾고 있는 자연수는 18과 24의 공배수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번 조건에서요. 자, 그럼 18과 24의 공배수 먼저 구하면요. 우리 두 가지 방법을 배웠는데 초등학교 때 방법과 중학교 때 방법이 있죠. 중학교 때 방법을 한번 해볼까요? 자, 9, 2, 18, 2 곱하기 3의 제곱이고 24는 8, 3, 24, 2의 세제곱 곱하기 3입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지수가 큰 거 선택, 큰 거 선택하면 8 곱하기 9 해서 72라는 뭘 구할 수 있어요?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어요. 최소 공배수 지금 왜 구했어요? 나는 18과 24의 공배수를 구하고 싶은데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공배수잖아요. 그래서 18과 24의 공배수는 72의 배수들이다 라는 거 지금 확인할 수 있고, 72의 배수를 나열하면 72도 있고요. 144도 있고요. 216도 있고 288도 있고 등등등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 한번 보세요. 세 자리 자연수이다 라고 했고요. 세 자리 숫자들 여기 있겠죠? 그 중에서 문제에서 가장 작은 걸 구하시오 했으니까 뭐가 되겠어요? 답은 144가 되겠습니다. 자, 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톱니가 각각 30개, 18개인 두 톱니바퀴 AB가 맞물려 돌아가고 있다. 두 톱니바퀴가 어떤 톱니에서 맞물린 후 처음으로 다시 같은 톱니에서 맞물릴 때까지 AB는 각각 몇 번 회전해야 하는지 구하고 풀이 과정을 쓰시오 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여기 지금 얘가 지금 이 톱니와 이 톱니가 맞물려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어떤 톱니를 기준으로 어떤 톱니바퀴에서 맞물린 후에 다시 같은 톱니에서 맞물릴 때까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한 바퀴씩 이렇게 쭉 돌아서 여기까지 오겠죠? 오는데 여기 있는 톱니 30개가 다 움직인 후에 여기로 돌아오게 돼요. 왜냐? 톱니가 30개고 얘는 18개니까 얘는 30개마다 이까지 이동을 다 한 후에 어디? 여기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음 B는 B에 맞물린 얘는 18개를 다 한번 돌고 여기 제자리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A는 30의 배수마다 여기 오게 되고요. B는 18의 배수마다 여기에 오게 됩니다. 이 두 개가 동시에 같이 맞물리려면 30과 18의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런데 특히 두 개가 다시 맞물리는 걸 찾는 게 아니라 처음으로 다시 같은 톱니에서 맞물린다고 했으니까 뭘 구해야 돼요? 그렇죠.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0은 6, 5, 30, 2 곱하기 3 곱하기 5가 되고요. 18은 2, 9, 18, 2 곱하기 3의 제곱. 자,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지수가 같으면 그대로, 지수가 다르면 큰 것을 선택하고 혼자인 것은 그대로 곱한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요. 얘가 90 이렇게 나옵니다. 자, 90이라는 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최소 공배수 90이라는 거는 얘가 지금 90번을 움직여서 지금 올 때 이 두 개가 동시에 같이 맞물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A 입장에서 보면 30개의 톱니가 한 바퀴잖아요. 그러면 90이니까 90을 30으로 나누면 이게 바로 뭐야? 세 바퀴 돌았을 때 90개가 모두 90개가 움직였다는 뜻이고 3회, 3번, A는 3번 돌면 요 자리에 같은 톱니와 만나게 된다. 그 다음 B는 90번을 움직였을 때 같은 톱니를 만나는데 18개로 이루어진 톱니바퀴이기 때문에 18로 나누면 5번 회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B는 5바퀴를 돌았을 때, 한마디로 90개의 톱니가 움직였을 때 그 아까 만난 것과 처음으로 다시 맞물린다라는 뜻이고 회전은 5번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회전수를 물었기 때문에 몇 번 회전해야 되는가 물었으니까 답은 A는 3번, B는 5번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